포항지역 문화예술 진흥을 위해 설립된 포항문화재단이 16일 포항문화예술회관에서 출범식을 갖고 본격 문화예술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출범식은 지역 문화예술인 등 시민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막식과 경과보고, 축하공연, 출범 퍼포먼스 등으로 진행됐는데요. 특히 시민과 문화예술인들이 포항문화재단에 바라는 소망을 적은 소망 퍼즐 맞추기 퍼포먼스가 진행돼 재단 출범에 대한 시민의 기대를 담아냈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출범사를 통해 재단 출범은 지역 문화예술 발전의 완성이 아니라 시작이라며 지역에 산재해 있는 문화예술 자원을 집결해 시민들이 일상 속에서 포항만의 특색 있는 문화를 향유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16일 포항문화재단 출범을 축하하는 음악회가 열려 큰 호응을 얻었으며, 문화예술회관 1층에서는 국립현대미술관 소장작품 특별전시회가 4월 6일까지 열립니다.